안녕하세요. 꼼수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삼각형의 모양의 결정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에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 그때는 어, 삼각비를 이용해서 자, 그 기하학적인 방법으로 했었는데 약간 조금, 어, 조금 불완전한 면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거는 삭제를 할까 하려다가 그냥 놔뒀습니다. 자, 그런 것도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요. 자, 이전 것도 한번 보실 분은 보시고요. 자, 오늘은 자, 그때 했던 그 기하학적인 방법은 아니고요. 자, 새로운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소리가 좀 적을, 작을 수 있는데요. 지금 갑자기 마이크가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자, 내장 마이크로 지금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것도 자, 뭐 염두에 두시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담 없이 자, 보시도록 자, 보면 되고요. 자, 우리가 일단 우리가 수학 원에서 자, 삼각형 모양 결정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주로 이제 하는 방법이 자, 사인 법칙하고 자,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자, 모두 변의 관계로 바꾸어서 자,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하죠. 자, 오늘은 자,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 오늘은 반대로 자, 우리가 자, 우리가 기존의 교과서에서 배웠던 방법은 자, 사인이라든가 예를 들어서요. 자, 사인이라든가 뭐 코사인 나오면 자, 그러면 자, 사인은 우리가 자, 우리가 사인, 사인 A는 자, 이알분의 A로 바꿔주고요. 자, 코사인 A는 자, 코사인 법칙을 써주죠. 그래서 자, 이비씨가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코사인 법칙을 써줍니다. 자, 그래서 모두 다 변의 관계로 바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요. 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할 거는 이걸 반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반대로 이제 각의 관계를 자, 이거 변의 자, 변에 관련된 식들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우리는 자, 다시 자, 각에 관계되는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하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하는 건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어쨌든 간에 이 채널에서 우리가 자, 우리가 하는 거는요, 자, 항상 새로운 어떤 어, 자유로운 상상이죠. 거기에 염두를 두기 때문에 자, 혹시라도 이런 것들을 보고 아, 나는 뭐 자, 원래대로 하는 게 편해 그러면 당연히 그게 더 나을 수 있죠. 자, 우리가 항상 자, 우리는 항상 새로운 자, 상상의 자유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하기 전에요. 자, 일단 하기 전에 어, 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요. 아니, 아, 뭐 물론 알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할 때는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그것도 아셔야 되고요. 자, 다음 자, 우리가 이게 각의 관계로 바꾸기 때문에 자, 우리가 미적분에 나오는 공식 정도는, 그러니까 미적분을 공부하신 분은 굉장히 조금 좀 편하실 수 있는데 처음 보신 분들은 그냥 어쩔 수 없이 그거는 그냥 공식을 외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코사인, 뭐 사인부터 할까요?
자, 사인, 자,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입니다. 자, 사인, 자, A 더하기, 자, B가 되면요. 자, 이거는 자, 사코 코사 되죠. 자, 사인 A, 자, 더하기, 자, 코사인 B. 자, 다시 여기가, 자, 플러스, 자, 다시 코사인 A, 자, 사인 B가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사코 코사 아니면 뭐 신코 코신 이렇게 하셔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쪽 부호가 플러스면 플러스가 되고 이쪽, 이쪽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면 이쪽 마이너스 됩니다. 부호도 같이 자, 알아두시고요. 자, 다시 여기 플러스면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코사인도 공식이 있겠죠. 자, 코사인, 자, A, 자, 더하기 B가 되면요. 자, 코사인은 자, 코코 사사입니다. 아니면 코코 신신이라고 그러죠. 자, 코사인 A, 자, 다시 코사인 B. 자, 이건 부호가 반대가 되죠. 이거 플러스면 이게 마이너스 됩니다. 자, 그래서 코코, 자, 사사가 되죠. 사인 A, 자, 사인 B가 되고, 자, 다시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요. 이쪽은 부호가 플러스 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자, 이 정도만 알, 아시면 되고요. 딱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고, 자, 그다음 하나 더. 자, 여기서 만약에 B 대신에요, A를 대입하면, 자, A 더하기 A가 되죠. 자, 그러면 사인, 자, 사인 이에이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가 코사인, 여기가 B가 A가 되고 여기도 A가 되니까 같은 게 두 개 나오죠. 자, 우리 플러스인 경우에요, 지금. 자, 그러면 이 모양이 B 대신에 A를 대입하면, 자, 여기는 이 사인 A, 자, 코사인 A가 됩니다. 자, 오늘 몇 개 정도 해볼 건데요. 전부 다 우리는 요 방법만, 자, 여기 있는 거 딱 이거, 이것만 사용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문제, 자, 이거 뭐 아시는 분들은 그냥 뭐 당연히 아시는 거고요. 혹시라도 제 공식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정도만 알고 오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거 이걸 놔두, 자, 일단은 자, 다시 지우고, 자, 여기서 해야겠네요. 자, 사코코사, 코코사사, 자, 정도 알아두고, 자, 그냥 가볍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 한번 해볼까요? 자, 예제 한번 뭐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한번 이런 문제. 일단은 자, 코사인이 들어가지 않는 거는 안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 있죠. 뭐 사인, 뭐, 자, 사인, 뭐 제곱 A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있죠. 자, 이건 너무 쉬워서 이런 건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 뭐 이렇게 나오면 바로 이거 뭐 이알분의 A를 바꿔버리면, 자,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와서 당연히, 자, 이거는 직각삼각형이 나오죠. 이런 거는 하지 않겠고요. 우리는 이 시간에 코사인이 들어간 것만 다루겠습니다. 자, 뭐 간단하게 뭐 이런 거 해볼까요? 어, 간단하게 뭐 A 코사인 B, A 코사인 B, 자, 더하기 자, B 코사인 A, 뭐 이, 이 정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만 하더라도요, 코사인 법칙이 벌써 두 번이 사용되기 때문에 벌써 이 식 자체가 좀 복잡해져요. 자, 뭐 그런데 한번 보면요. 자, 요 A를 우리가 이렇게 바꿀게요. 자, 사인 법칙 쓰면 A는 이알 사인 A가 되겠죠. 자, 이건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 A를 이알 사인 A로 바꿔줘 버리고요. 자, 사인 A. 자, 다시 코사인 B가 되죠. 코사인 B가 되고, 자, 다시, 자, 여기는 이알, 자, 사인, 자, B가 되고, 자, 코사인 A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R을 지우면요, 우리 방금 했던 건데, 자, 이거는 다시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요, 이렇게 왼쪽으로 넘겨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넘겨주면요, 자, 이거 이로 나, 또 나눠버릴까요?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자, 방금 했던 사코 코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다시 어떻게 되냐면요, 자, 사인, 자, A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요 값이 영이 되죠. 자, 그럼 이거 풀이가 이렇게 딱 두 줄이면 끝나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A랑 B가 서로 같아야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A하고 B가 서로 같은, 자, 이등변, 자, 삼각형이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자, 이게 일 번 A 정도 되겠네요. 자, 이것도 실제로 해보면은 조금 계산 과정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한번 또, 자, 두 번째 한번 또 해볼게요. 자, 두 번째 한번 해보고요. 자, 그러면 자, 이것도 지우고, 자, 여기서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 이런 거 해볼까요? sin A가 나오고요. 자, 여기는 자, sin, 자, sin A, 자, 이 cosine B, 자, 이 cosine B가 되고요. 자, 다시 sin C가 됩니다. 자, sin C가 되죠. 자, 그러면 sin A는요. 자, 여기 일단 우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각도가 A, B, C가 다 나왔어요. 자, 그럼 각도를 좀 줄여줘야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서 A를요. 자, 우리 sin A를 이렇게 바꿔버릴까요? 자, sin A라는 거는 자, 파이에서 자, B 더하기 C를 빼면 되겠죠. 왜냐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자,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sin A를. 그럼 이건 다시 자, sin B 더하기 C가 되겠죠. 이게 지금 sin A예요. 자, sin B 더하기 자, C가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거는요. 자, sin A를 다시 한번 이렇게 바꿔주면, 자, 좌변 sin A는 자, sin 자, B 더하기 C가 되겠죠. B 더하기 C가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거를 자, 방금 우리가 했던 자, 사코코사를 해주면요. 자, sin B, 자, 다음에 자, 코사인 C, 자, 더하기 자, 코사인 B, 자, 코사인 B, 자, 다시 sin C가 되죠. 자, sin C가 되고, 자, 다시 이제 이 코사인 B, 자, 사인 C가 됩니다. 자, 다시 좌변으로 정리해주면, 자, 이거는 사인 B, 자, 사인 B, 자, 코사인 C 마이너스, 자, 코사인 B, 자, 사인 C가 되겠죠. 자, 다시 그럼 또 이 모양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이건 다시, 자, 사코 코스가 되죠. 자, 그래서 이건 다시, 자, 사인, 자, B, 다시, 자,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다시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해서 두 줄 정도 나오죠. 자, 다시 이제 B하고 C가 서로 같아야겠죠, 각이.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B하고 C가 같은, 자, 이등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만 하다 보니까요, 지금 원래대로 했던 방법이 좀 궁금하시죠? 자, 그래서 원래 풀었던 거를 한번 보면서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코사인이 많이 들어갈수록 식은 복잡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식 자체가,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뭐 이 정도? 우리 아까 이런 것도 했었나요? 자, 이 정도가 나와요. 중간에 좀 잘렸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벌써 이 정도의 인수분해가 들어가야 됩니다. 곱셈 공식도 돼야 되고요. 자, 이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한번 다시, 자, 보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A가, 자, 우리가 이알, 이게 이알, 자, 이알 sin A가 되죠. 자, A가 이알, 자, sin A가 되고요. 자, sin A, 자, 그 다음 코사인 A가 되고, 자, 다시 여기는, 자, B는 이알, 자, sin B, 자, sin B가 되고, 자, 코사인 B가 됩니다. 자, 코사인 B가 되죠. 자, 여기서 R을 이렇게 지우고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쪽도 R을, 자, 지워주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아까 우리 공식이 있었는데, 자, 이거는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sin 이에이가 되고요. 자, 이쪽은, 자, sin 이비가 됩니다. 이비가 되겠죠. 자, 그럼 다시 이거는, 자, 우리 혹시라도, 자, 삼각함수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거 모르실 것 같아서, 자, sin 예를 들어서 sin A하고 sin B가 같다 그러면요, 이거는 뭐 실수하시면 안 되죠. A하고 B가, 자, 같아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십 도가 되고, 자, 여기가 백오십 도가 돼도 값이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A 더하기 B가, 자, 백팔십 도, 즉 파이가 돼도 백팔십, 백팔십을 쓸까요, 그냥? 자, 이게 돼도 성립합니다. 자, 이거 반드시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이것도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에이하고 이비가 같아야 되니까 자동적으로 A하고 B가 같던가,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던가 아니면, 자, 이에이 더하기, 자, 이비가, 자, 백팔십 도가 나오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이거는 A 플러스 B가 구십 도가 되니까 뭐 자동적으로 각 C가 구십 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요. 자, A하고 B가, 자, 이렇게 돼야 되고요. 자, 지금, 자, 무슨 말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던가 아니면 자, 각 C가 구십 도가 되겠죠. 각 C가 구십 도가 되는 직각 삼각형이 되겠죠. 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 풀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자, 옆에 우리 기존에 했던 방법하고 비교해 보면서 보도록 하십시오. 뭐 내신 준비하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많이. 그렇죠? 자, 그 다음. 자, 다음 다시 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소리가 지금 일단은 좀 작, 작을 수 있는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자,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뭐 이 정도, 이것도 조금 복잡하죠. 자, 일단 코사인이 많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복잡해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이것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b제곱이 보이니까요. 자, 이거 이제 우리가 b를 이알, 자, sin b로 둘 수 있죠. 자, sin b로 둘 거니까 제곱하니까 이거 사 알 제곱 되죠. 사 알 제곱. 자, 그럼 사, 아, 알제곱도 어차피 지워질 거니까, 자, 사가 되죠. 사도 어차피 지워질 거니까 그냥, 자, 이거 sin 제곱 b, 자, 이거 코사인 a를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자, 쓸 수 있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사 알 제곱은 지워버리면, 자, sin 제곱 a가 되죠. 자, sin 제곱 a가 되고, 자, 코사인 b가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 기존에 했던 방법은 요렇게 가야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서, 자, 이게 인수분해까지 가서 다시 정리해서 여기까지 가야 되죠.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문제 몇 문제 나오면 좀 많이 좀, 좀, 좀 많이 풀이 과정이 좀 복잡해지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사인 제곱 b가 보이죠. 자, 사인 제곱 b를, 자, 이걸 일 마이너스, 자, 코사인 제곱 a로 바꿔버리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굳이, 자, 이렇게, 이거 뭐 우리 뭐 곱셈 정리, 덧셈 정리 쓸 것도 없네요. 바로 여기서 바로 답이 보여버리죠. 코사인 a. 자, 이거는 일 마이너스, 자, 코사인, 자, 제곱 a가 되고요. 자, 코사인 b가 되죠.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요. 자, 이걸 뭐 바로 우리 덧셈 정리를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인수분해가 여기, 여기서도 바로 보이죠. 자, 이게 일 빼기 사인 제곱 b인데 잘못 썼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할까요? 자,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뭐 코사인 a를 이걸 x로 놓고, 자, 이거를 y로 놓을게요. 그냥 y로 놓으면 이게 바로, 바로 보이죠? 이게 지금 코사인 a가 x가 되면, 자, 이거는, 자, y가 되면요. 자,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자, xy의 제곱이 되고요. 다시 여기는 전개하면 y가 되고, 자, x제곱 y가 되죠. 자, 좌변으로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다시 이거 넘어오니까, 자, x제곱 y 마이너스 xy의 제곱이 되죠. 자, 이게 바로 지금 보입니다. 이건 지금 뭐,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 xy로 묶어버리면, 자, x 마이너스, 자, y가 되겠죠. 자, 다시 그러면 이게 x 마이너스 y가 되고요. x 마이너스 y라는 게 지금 우리가 코사인, 자, a 마이너스, 자, 코사인, 자, b가 되죠.
자, 이렇게 되고요. 다시 여기는 일 더하기, 자, 일 더하기, 자, 코사인 A, 자, 코사인 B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자, 근데 이거는 절대 영이 나올 수가 없죠. 코사인끼리 곱해서, 자, 이게 일보다 더 음, 음의 값이 더 작아질 수는 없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자, 그리고, 자, 다시 여기서요. 자, 다시 이제 이게 영이 되는 건 코사인의 코사인하고 코사인 B가 같아야 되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A하고 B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죠. 자, 영부터 자, 백팔십 도 범위 안에서는 두 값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자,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는 뭐 덧셈 정리까지 갈 것도 없는 거죠. 자, 우리가 앞에서, 자, 이제 우리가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요. 자, 이 정도 복잡성 있는 문제를 이렇게 각의 관계로 바꿔서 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자, 기존에 있는 방법들이요, 전부 다 뭐 거의 모든 문제가 다 변으로 갑니다. 변으로 가지 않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 변으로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 자, 이게 각의 관계로, 자, 사인 코사인 관계로 바꾸어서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오늘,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